음.
가끔 스스로에게 물어봐요.
이십 대의 아름다움을 위해 돌아갈 수 있다면 다시 가고 싶을까?
스무 살의 아름다움은 지금의 아름다움보다 나은 걸까?
나이를 먹는다는 건 진짜 아름다움으로부터 멀어지는 일일까요?
난 안 돌아갈래. 왜냐하면은
젊음이 아름다움을 대표할 순 없잖아요.
저는 나이 드는 게 설레는 일이면 좋겠어요.
십 년, 십오 년 전에 이정은보다 더 많은 걸 표현할 수 있으니까 지금이 더 아름답다고 생각해요. <laughs>
당신이 몇 살이든
무엇을 하든
지금의 당신이 가장
아름답다는 믿음은
언제나
언제나
언제나 옳다.
옳다.
아름다움은자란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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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움은자란다.